할렐루야. 오늘은 칠월 칠일 여호수아 구 장, 시편 백사십 편, 백사십일 편, 예레미야 삼 장, 마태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은 여호수아가 기브온 주민들에게 속는 장면이에요. 이스라엘에 대한 소식이 가나안 전역에 퍼졌습니다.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요. 첫째는 연합군을 형성하여 대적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는 것입니다. 기브온은 후자를 택합니다. 그들은 마치 가나안 주민이 아닌 것처럼 꾸며가지고요, 조약을 맺고자 합니다. 가나안과는 언약을 맺지 말라는 명령을 어긴 것이죠. 결국 그들이 가나안 주민이라는 사실이 들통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은 약속을 깰 수 없었기에 여호수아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가 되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기브온 주민 처지에서는 이 안전을 확보한 계략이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 처지에서 보면 또 다른 실패가 된 거예요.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기 멋대로 결정한 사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백사십 편 그리고 백사십일 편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간구예요. 시편 백사십 편은 악인에게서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은 악한 마음에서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우리가 악을 저지르는 경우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악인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에게 유혹을 당하거나 그에게 동조할 때 악을 행합니다. 다른 하나는 악한 마음에 대한 반응이에요. 부패한 마음 속에서부터 일어나는 악한 계획들은 악을 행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악인에게 반응하지 않도록, 그들의 소원과 꾀에서 멀리 떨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여지지 않도록, 악인들과 함께 죄를 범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죠. 몸과 마음을 순전하게 잘 지켜야 됩니다. 예레미야 삼 장은 유다의 반역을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유다의 반역을 간음한 여인으로 비유하십니다. 하나님과 유다 사이는 마치 남편과 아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게 성실하셨어요. 그러나 유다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간음을 저질렀습니다. 심지어 한 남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기에 충분한 상황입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유다보다 먼저 간음죄를 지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이혼 증서까지 받았어요. 이 모든 과정을 목격하고도 유다는 똑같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죄를 자복하고 돌아오는 것이죠. 그것만이 살 길이요, 그것만이 영광을 다시 찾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은 변화산 사건이 중심입니다. 제자의 길을 가르치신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십니다. 그곳에서 영광스러운 육체로 변형되시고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하세요. 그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이 사건은 부활을 예고합니다. 앞선 본문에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그것이 사실은 참된 생명을 얻는 길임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영광스러운 산 위와는 달리 산 아래는 여전히 질병과 무능이 지배하고 있었어요. 귀신 들린 어린아이가 고통을 겪고 있었고 제자들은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세요. 본격적으로 제자 교육에 들어간 예수님께서 가장 강조하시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믿음만이 우리의 삶을 영광스러운 산 위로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삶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